안녕하세요, 별밤쌤입니다. 선생님들 아마 이제 취업 다 하시고 새로운 원에 가실 날만 기다리고 계실 것 같은데요. 면접 다들 어떠셨나요? 면접 보시면서 긴장을 하거나 혹은 옷차림 때문에 고민하시진 않으셨나요? 저도 한창 면접을 준비할 때는 고민도 많이 했는데요. 특히 우리 첫인상 때문에 옷차림 굉장히 중요시할 텐데 오늘은 옷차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면접뿐만 아니라 중요한 행사들이 몇 가지 있죠. 뭐 운동회라든지 오티, 아니면 부모님 상담 때, 요럴 때 선생님들 옷차림 어떻게 하면 좋을지 간단하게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선생님들 가장 최근에 하신 면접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카페 내에서도요, 요 시기만 되면 저 서류 전형 합격했는데 면접 옷을 뭐 입을지 모르겠어요. 위에는 뭐 블라우스 입을까요? 남방 입을까요? 혹은 뭐 바지 입을까요? 아니면 검정색 바지 입을까요? 아니면 면바지를 입을까요? 치마를 입을까요? 정말 많은 질문들이 올라와요. 그만큼 우리의 옷차림이 첫인상 좌우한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저도 그 글들에 하나하나 댓글을 달았는데 제가 어떤 댓글을 달았을까요? 어, 상의는 이거 입으시고 하의는 저거 입으세요 라고 했을까요? 아니요. 저는 모두 똑같이 달았어요. 외투만 신경 쓰세요 하고요. 왜일까요? 우리 면접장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우리는 거의 대부분 개별 면접을 볼 거예요. 그리고 원장실에서 원장님과 이렇게 독대를 하겠죠? 그렇다 보면 어, 원장님 안녕하세요 하고 자리를 안내를 받고 자리에 앉을 텐데 그때 뭐 어, 원장님 잠시만요 하고 뭐 가방 내리고 뭐 옷을 벗고 요런 시간은 거의 없다고 보셔야 돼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외투를 입은 상태로 면접을 보는데 이 외투로 가려져 있기 때문에 이 속에 뭘 입었는지 알 수가 없어요, 사실. 그래서 이 외투랑 하의 정도만 보이는데 간혹 이런 선생님들이 있어요. 패딩을 입고 청바지를 입고 이렇게 오시는 선생님들이 있어요. 그런 선생님들 물론 나쁘지 않은데 그렇게 오신 선생님하고 안에 원피스라든지 뭐 정장, 치마, 바지 이런 걸 입으시고 코트를 입으시면요, 확실히 좀 달라 보여요. 왠지 전문성 있어 보이잖아요. <laughs> 그걸 원장님들도 확실히 느끼세요. 그렇다 보니 패딩을 입은 사람과 코트를 입은 사람과 둘을 놓으시면 당연히 조금 더 좋아 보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안쪽에 뭘 입을까? 어, 이거 뭐 체크무늬 입을까요? 민무늬 입을까요? 이런 것보다는 외투에 조금 더 신경을 쓰시면 확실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행사 의상이에요. 이제 취업을 하셨으면 이월 중에 오티를 분명 할 거예요. 그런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뭐 온라인으로 한다거나 생략을 한다거나 뭐 서면으로 한다거나 요렇게 많이 바뀌고 있지만, 원래대로 돌아간다면 학부모님들이 다 모이시고 앞에 나와서 선생님들이 다 소개를 할 거예요. 근데 이 소개를 할 때 청바지 입고 또 흰 티 입고 이런 거는 너무 활동적으로 보일 수도 있고 사실 뭐 준비되지 않은 모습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 대부분 선생님들이 뭐 블라우스를 입는다든지 약간 정장 느낌으로 깔끔하게 입으실 텐데 요때 주의하셔야 하는 게 있어요. 어, 나는 이때 입으려고 세트로 위에 뭐 입고 뭐 치마 사고 이렇게 사고 갔는데 이 원에 갔더니 선생님들이 옷을 맞춰 입는다는 거예요. 저희 원 같은 경우에는 그 해마다 컬러를 지정을 해서 뭐 이번 올해는 베이비 핑크색을 입자라고 뭐 이런 식으로 약속을 해버려요. 그러면 난 파란색을 샀는데 베이비 핑크색이 없는데, 그래서 조금 곤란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결국은 어떡해요? 저 혼자 파란색을 입을 수 없으니까 새로 사서 입게 되는 상황이 생겼어요. 선생님들께서도 요런 원이 확실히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한 번쯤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특별한 꼭 흰티에 청바지를 입는 그런 날들이 있죠. 바로 운동회나 부모 참여 행사 또는 뭐 숲 체험 행사 학부모님과 함께 하게 된다면 그럴 땐 정말 흰티, 청바지 이런 식으로 선생님들께서 많이 맞춰 입으시는 것 같아요. 각각 때마다 입어야 되는 옷들이 있어요. 중요한 그런 뭐 운동회 날에 어, 샤랄라한 뭐 블라우스에 치마를 입고 아 어머니 이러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굉장히 옷차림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 합니다. 물론 원해서 정해주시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엔 상황에 맞춰서 정말 딱딱 맞는 어울리는 옷들 찾아 입으시길 바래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선생님들 사월, 오월 되면 부모 상담 하시죠? 저도 부모 상담 할 날 진짜 진짜 힘든데, 특히 막 숲 체험하고 와가지고 이날 막 부모 상담을 한다거나 어, 어떤 날에는 막 애들이 밥 안 먹고 너무 난리를 쳤는데 이날 또 부모 상담이 있다거나 하면은 굉장히 곤란해요. 이런 상황에서는 아이들이랑 있었을 때 입던 옷보다는 조금 더 정장 느낌의 단정한 옷으로 갈아 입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끔 가다 보면은 앞치마에 앞에 막 밥풀이 더덕더덕 묻어있는데 이 상태로 학부모님 맞이하고 그대로 부모 상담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너무 바쁘면 어쩔 수 없겠죠. 하지만 그래도 학부모님들도 저를 만나기 위해서 풀메를 하고 평소에 안 입던 옷을 입고 오셨는데 나는 막 이렇게 막 밥풀 묻어있고 막 이런 옷은 그 학부모님한테도 예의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부모 상담이라든지 뭐 이렇게 학부모님을 대할 때는 조금 더 깔끔한 모습. 내가 오늘 너무너무 바쁘고 너무너무 힘들고 산에 갔다 와가지고 다리가 너무 아프지만 어, 나는 아무렇지 않은 척, 요런 느낌으로 전문가의 느낌을 조금 더 많이 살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선생님들 이렇게 의상 하나를 가지고도 진짜 우리의 이미지가 이렇게 저렇게 확확 바뀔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꼭 한번 챙겨서 이때는 이런 옷, 저럴 때는 저런 옷 입을 수 있도록 준비하는 멋진 전문성 있는 그런 교사가 되시길 바랄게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선생님들 이제 앞으로 남은 오티 준비 열심히 하시고 오티 때 멋진 모습 보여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